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 광산구에 위치한 D농협이 로컬푸드 사업 매장을 신축하겠다며 부지 매입 안건을 통과시킨 데 이어 이번에는 부실한 성과급 예산 편성으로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방만한 운영으로 조합원들의 신뢰를 잃었다는 지적인데요. 이승은 아나운서가 직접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광산구 D농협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조합원들의 의견을 무시한 채 로컬푸드 사업 매장을 신축하겠다며 부지 매입 안건을 통과시킨 데 이어 부실한 성과급 예산 편성으로 논란을 빚고 있는데요. 자세한 현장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지역 농민들의 자금 운용 창구인 농협이 방만한 운영과 석연찮은 땅 매입 문제로 조합원들의 불신을 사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여파로 전체 조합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도 일부 단위 농협의 파행적이고 독단적인 자금 운용으로 조합원들에게 손실을 입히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D 단위 농협 조합원들에 따르면 이곳 농협의 경우 매년 기본 성과급 사백 퍼센트에 성과급 삼백 퍼센트를 예산에 편성하고 직원들에게 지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이십일 년 연말에는 성과급 삼백 퍼센트에 특별성과급 백 퍼센트를 더 추가해 총 팔백 퍼센트를 조합 측 재량으로 지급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 조합원들이 의혹을 제기하자 D 단위농협 측은 이사회 승인과 총회를 거쳐 문제가 없다는 태도입니다. 그러나 지난 이천십팔 년 제십이 차 정기이사회에서 변동성과급 지급 기준을 정했지만 이후 이런 기준을 예산에 반영하지 않은 채 지금까지 매년 칠백 퍼센트의 성과급과 연말 성과급을 지급했고 이십이 년에만 이사들의 반대로 특별성과급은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기간은 모르겠는데요. 이제 승인을 안 해줬을 때는 저희가 못 가져갔고, 또 승인해줬을 때가 아마 일- 일전에 이천이십 년도가 뭐 오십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도가 백 퍼센트 이렇게 그 주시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저희가 그래서 그 승인을 안 해줘서.
하지만 D 단위농협의 이십삼 년 당기순이익은 일억 삼천팔백만 원인데 비해 성과급은 이억 육천칠백만 원으로 계산돼 있어 조합원들로부터 부실 운영을 하고 있다는 비난을 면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농협 측의 부실 운영은 토지 매입 과정에서도 문제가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조합 측은 이십 년 대의원 정기총회에서 로컬푸드 매장을 신축하겠다며 이십일 년 사업계획에 로컬푸드 토지 매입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하지만 대상 토지는 이미 정기총회 전 일월 육일자로 매입해놓은 상태에서 일월 십칠일 뒤늦게 열린 이사회에서 판매장 부지를 취득해야 된다는 사후 보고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조합 측의 행위는 조합 정관에 위배되는 것은 물론 전체 조합원들을 기만하는 행위로 알려져 조합원들이 농협 측을 불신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조합 측에서 매입했다는 토지는 지목이 개발제한구역 토지로 농업용 로컬푸드나 창고를 건축할 수 없는 땅으로 알려져 토지 매입 과정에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실제로 조합 측이 매입한 토지는 당시 감정가가 평당 백만 원이던 토지를 매입가는 백오십만 원으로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매입한 것으로 알려진 데다 해당 토지는 이 년이 넘도록 사업계획도 제시하지 않고 있어 의혹이 무성합니다. 일부 조합원들은 당시 총회에서 농협창고 매각 후 로컬푸드용 토지를 매입하겠다고 해서 안건을 통과시켰는데 알고 보니 사실과 달랐다며 조합 측의 표리부동한 태도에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조합원들의 불만에 대해 조합 측은 이 토지는 시범 포용 토지로 로컬푸드 사업장 건립 유무는 조합의 결정이라고 답변하고 있지만 대다수 조합원들은 비슷한 사례가 주변 농협에서 발생해 문제가 된 전례를 감안해 D농협의 사례도 결코 간과할 수 없다는 입장이어서 논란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광산구 D농협에서 케이비피에스 이승은입니다.